방송 출연자가 하반신을 노출하는 유례없는 생방송 사고, 파문이 점점 확산되고 있습니다. 엠비씨는 해당 프로그램의 방송을 아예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먼저 한승구 기자가 보도합니다.
주말 오후 시청자들을 경악하게 한 방송사고. 방송 출연자가 처음 바지를 내릴 때부터 하반신을 노출한 뒤까지 장면이 무려 구 초 동안이나 방송됐습니다.
예측할 수 있는 어느 그 저기 비상 상황이었으면 분명히 대처가 좀 빨랐을 텐데 그런 상황 자체를 상상을 못했던 상황이라 다들 뭐 이제 놀랐다 할까요.
미국에서는 작년 공연 중이던 여자 가수의 가슴이 이 초 정도 드러나 방송사에 오십오만 달러의 벌금이 부과된 적이 있습니다. 하루가 지난 지금까지 인터넷 음악 캠프 게시판에는 이만여 건의 비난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엠비씨는 긴급 대책회의를 열어 안전장치가 마련될 때까지 해당 프로그램의 방송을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엠비씨는 문제의 출연자들이 사전에 이런 행동을 미리 계획했던 것으로 보고 고소까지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공연 중 물의를 일으킨 두 명은 오늘 새벽까지 경찰의 조사를 받았습니다. 경찰은 이들을 상대로 생방송 도중 옷을 벗게 된 경위와 마약 복용 여부에 대해 집중 조사를 벌였습니다. 경찰은 이들의 모발을 채취해 내일 국립과학수사연구소에 정밀 검사를 의뢰하기로 했습니다.
나의 길을 걸어가겠소. 나 이렇게.